천일염이 있을 거예요.
음.
천일염은 뭐냐? 굵은 소금을 얘기하거든. 다르게 얘기하면 그 굵은 소금을 종이컵에다가 삼분의 이 정도만 채워서 안 보이는, 응?
아, 예.
뭐 신발장 아니라든가 아니면 구석구석에다가 이렇게 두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 고은아입니다.
네, 선생님.
음.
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
뭔데요?
많은 분들이 지박령이라는 말들을 많이 해요.
예. 예, 예, 예.
어, 근데 집들을 이사를 하시고 내 집에 혹시 지박령들이 있는지, 또한 귀신들이 있어서 내가 지금 하는 일들이 안 풀리는지, 어, 선생님께서 좀 하나씩 하나씩 좀 짚어주시겠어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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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떤 집이 됐던 간에, 응? 지박령이 분명히 있어요. 근데 이 귀신의 역할이 진짜 선한 지박령인지 악한 지박령인지에 따라서 사람들이 행동을 하는 거나 삶의 질에 조금 차이가 느껴지는 것 뿐이에요.
예. 어,
어느 날 갑자기 평범하게 이제 식구들이 모여 앉아서 식사를 한단 말이야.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아.
예. 음.
근데 나만 소름이 어느 순간에 싹 돋아.
네네.
응? 건드렸다는 얘기거든요. 나만?
소름이 돋았을 때?
어, 소름이 싹 돋아. 음, 그러면서 뭔지 모르게 싸늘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어, 그게 지박령이 있다, 나를 건드렸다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고, 또 뭐가 있느냐.
어, 예,
갑자기 불도 다 꺼놓고 이제 자려고, 잠자리 자려고 불도 다 끄고 했어.
예, 예,
근데 어디선가 소리가 들그럭 들그럭 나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.
예, 예,
그거는 지박령이 움직인다는 소리거든요. 움직인다는, 집 안에서 움직인다는 소리야.
예.
그리고 또 하나, 어, 나도 얼마 전에 봤지만 가만히 있는데 뭐가 휙 지나가. 어, 내가 뭐 잘못 봤나? 근데 또 보려면 안 보여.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집안에 상주하고 있는, 나쁜 말로 얘기하면 귀신이고 좋은 말로 하게 되면 지박령, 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, 이런 느낌을 받았을 때 놀래기보다는, 음? 자, 어떤 집에 들어가서는 좋은 일만 계속 되고 또 거기서 문서가 됐던 뭐가 됐던 업그레이드 돼서 가는 집이 있고, 어떤 집에 가면 이상하게 잘 풀리던 일도 꼬이고 안 풀릴 때가 있단 말이야.
음, 어, 예,
그러면 이거는 내가 이사를 잘못했나? 라고 사람들이 첫 번째로 생각을 하게 돼 있거든. 맞아. 이사를 잘못했을 수도 있어. 근데 이 집안의 지박령이 선한지 악한지 그 차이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
어, 오,
그 차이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럴 때 놀라지 마시고 집에서 간단하게 내가 예방을 조금 해가면서 그거를 조금 조금 모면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.
예,
그러니까 그 예방이라는 거는 뭐가 있느냐.
예,
자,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팥.
네,
팥으로 군데군데다 놓는 방법이 있고요.
예,
또 두 번째는 뭐가 있느냐. 쑥.
쑥이요?
예, 쑥 냄새를 싫어해요. 쑥을 조금 이렇게 군데군데 더 놓으면 쑥 향도 올라오겠지만 그 끝에 이제 나쁜 기운들도 그 쑥이 머물고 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적정한 시기, 뭐 두세 달에 한 번이든 아니면 뭐 일 년에 두 번이든, 그러니까 육 개월에 한 번이 되겠죠.
어.
그 쑥만 교체를 해주시면 되세요.
어.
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가 있느냐.
예.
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효과도 같이 낼 수 있는 거. 숯 있죠, 숯.
숯.
어, 숯. 숯인데 왜 이쁜 그 채반 같은 데다 이렇게 모양 놓아가면서 거기에 이렇게 뭐랄까 꽃이나 이런 거를 장식해 놓은 것들, 물건들이 있을 거예요.
예예.
그런 것들을 현관 쪽에다 놓으신다든지 아니면 거실에 한쪽 편에 놓는다든지 요렇게 해서 놓으셔도 이 우리가 이제 말하는 지박령이 됐던 귀신이 됐던 요런 게 좀 싫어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.
어.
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가장 주부들이 가장 많이 쓰는 물건이야. 이제 첫 번째 팥도 많이 쓰지만 팥이나 쑥이나 뭐 아니면 숯이 없었을 경우에는 집안에는 누구 어느 집이든 천일염이 있을 거예요.
음.
천일염은 뭐냐, 굵은 소금을 얘기하거든. 다르게 얘기하면 그 굵은 소금을 종이컵에다가 삼분의 이 정도만 채워서 안 보이는, 응?
아 예.
뭐 신발장 아니라든가 아니면 구석구석에다가 이렇게 두세요. 그러면 이 천일염은 어떤 효과를 주냐, 집안의 공기 중에 습한 기운은 먹, 머물고 먹고 그다음에 좋은 기운으로 해서 내뿜어 주거든요.
아.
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말할 때 집안의 공기를 정화를 시켜준다라고 얘기를 해요.
어.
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써보시면 아마도 내가 그동안에 무서움증이 있었다라든가 아니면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근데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써봤는데 이것도 아니야 라고 하게 되면 옛날 방식 하나만 딱 알려준다라면 쌀이 빗자루 아시죠?
쌀이 빗자루? 예, 알아요.
예, 쌀이 빗자루를 하나 사셔다가 집안 구석구석 청소한다 생각하고 쓸어내세요. 근데 일반적으로 귀신이 머물고 있지 않은 자리에서는 쌀이 빗자루를 쓸어도 이 끝이 휘거나 이러질 않거든요.
네.
근데 이 끝이 살짝 휘어서 위로 올라간다 라고 하게 되면 그 자리에 지박령이 있다라는 얘기야.
네.
그래서 그렇게 해서 쓸어내려 버리고 바깥 현관 밖으로 내보내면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나가는 경우도 있어.
어. 어.
나갔다 뭐 다시 들어, 묻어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 알아보는 방법도 있으니까 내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봐서 내 잠자리가 편안하고 내 집안이 편안하다 그러면 좋잖아요.
예. 그쵸.
그쵸? 이런 방법 한번 써보시라고 고은암에서 알려드렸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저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하나씩 좀 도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, 감사합니다.